안녕하세요. 화물택배신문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제도를 시행한다는 소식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17일부터 탄소중립포인트 제도를 도입해 전자영수증 발급을 활성화합니다. 이는 공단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온실가스 감축을 유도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탄소중립포인트 제도는 지난 2022년부터 한국환경공단이 일반 국민의 탄소중립 생활을 장려하기 위해 시행한 제도로 전자영수증 발급, 다회용 컵 이용, 친환경 제품 구매 등의 활동에 따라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방식입니다. 적립된 포인트는 현금과 같이 사용할 수 있어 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기대됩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이 제도 중에서도 전자영수증 발급 분야에 참여합니다. 가입자는 공단 지사에 설치된 무인수납기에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이용해 본인의 보험료를 조회하고 납부한 후 전자영수증을 발급받으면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납부 한 건당 100원의 포인트가 적립되며 적립된 포인트는 현금 또는 포인트로 전환해 환경공단으로부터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 적립 한도는 연간 최대 7만 원이며 이를 통해 90개 녹색생활실천 참여 기업에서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보험료 납부 전 탄소중립 포인트 누리집이나 카본페이 앱에 미리 가입해야 포인트 적립이 가능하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이번 제도를 통해 전자영수증 발급이 더욱 활성화되고 친환경 생활이 확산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물택배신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기사는 뉴스원 보도를 인용하였습니다. 화물택배신문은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세금계산서 일일이 입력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자동으로 장부가 만들어집니다. 매출 매입 정리, 예상부가세 산출, 경영보고서를 매일매일 제공합니다. 경리가 없는 회사, 경리가 초보인 회사, 경리가 바쁜 회사에게 꼭 필요합니다. 1개월 무료 체험으로 편하게 이용하세요. 법인 사업자 15,000원, 개인 사업자 8,000원, 국내 최저가로 이용 가능합니다. 세금 신고 준비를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신용카드 공제, 불공제 자동 판정과 계정 과목 자동 분류도 제공합니다. 365일 24시간 나 대신 일해주는 AI 경리노트. 감사합니다.